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사람은 왜 태어나고 또 왜 죽느냐에 대한 질문을 하고 각자가 다양한 답을 내놓기도 했다. 서양의 철학자들도 삶의 존재에 대한 질문으로부터 고난에 대한 존재의 질문을 수없이 하고 죽음에 대해 해답을 얻으려고 과학을 도입하기도 했다. 아인슈타인이 상대성 이론을 도입하여 영원희귀라는 죽음과 삶의 순환을 이야기한 철학자도 있었고, 우리는 말할 수 없는 것에 대하여 침묵해야 한다 라고 이야기한 비트겐슈타인도 삶의 이유에 대하여 그리고 죽음에 대하여 그 이유는 없다고 한다. 어쩌면 수많은 사람들이 삶과 죽음의 이유를 밝히려고 하는 가운데는 가장 친한 친구나 가족 중에 한 사람이 죽음으로써 이별의 아픔이 죽음에 대한 질문을 하게 하지 않았나 생각하기도 한다. 수리공 총각이 병치료에 사업을 하면서 벌었던 좋은 재산을 사용하고 얼마 되지 않는 식량으로 환자에게 충분한 영양 공급을 해줘야 발병하지 않는다는 의사의 말을 듣고 잠시 주저앉았던 범인은 다시 일어나 일손을 손에 쥐었다. 1년 365일 중 거의 대부분 종전이 이어졌고 상수도 시설이 마비된 환경에서 주방일을 한다는 것은 고역 중의 고역이었다. 범인은 남아있는 옥수수와 보리길금으로 엿사탕을 만들어서 시장에 팔았다. 선재간이 있는 범이 엿사탕은 먹음직스럽고 너무 이뻐서 시장의 호응도 너무 좋았다. 저녁이면 엿사탕을 팔고 남은 이윤으로 고등어와 잎살을 사가지고 들어와 수리공 총각만 따로 식사를 차려주곤 하였다. 그리고 시장에서 구입한 옥수수와 보리길금을 가지고 엿을 만들었다. 전기가 없어 옥수수를 분쇄하는 것도 덜망으로 갈고 채를 치워 가루를 분리하고 또 망을 돌리며 수차례 반복되는 고된 노동으로 옥수수 가루를 만들었다. 범인은 오직 수리공 총각을 살려내야 한다는 일념으로 자신의 몸을 고된 노동 속에 깡그리 불태웠다. 후에 범이에게 그때의 느낌을 묻자 범이는 환자도 힘들지만 환자를 간호하는 사람도 환자가 될 만큼 더 힘들었다고 한다. 그래서 수많은 시간이 흐른 지금에도 잔기침을 하곤 하는데 그때 얻은 병이었다고 한다.
한 달, 두 달이 지나 넉 달이 흐른 뒤 수리공 총각이 병은 완쾌되었고 봄이에게는 옥수수 100kg이 밑천이 생겼다. 봄이는 옥수수 100kg을 팔아 그 돈을 수리공 총각에게 쥐어주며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다시 하나하나 해나가면 돼요. 라고 이야기했다. 그들은 다시 삶을 시작했다. 봄이가 원산항에 가서 중고 가전기계들을 가져오면 수리공 총각은 새 기계와 다름없이 만들어 놓았다. 수리공 총각이 병환과 그 치료에 대한 봄이 노력에 감동한 사람들 중에는 그들이 고객도 꽤 많았다. 그래서 그런지 다시 사업을 재개하는데 훨씬 쉽게 진행할 수 있었다. 그들이 삶이 다시 시작되었으나 봄이는 수리공 총각이 병환이 걱정되어 어느 하루 마음 편날이 없었다고 한다. 봄이는 살면서 제일 아프고 힘든 일은 이승과 저승의 존재로 인한 이별이었다고 한다. 한 가족으로서 쓰디쓴 시절을 함께 맛보았던 사람이 이승의 흔적을 또렷이 남기고 저승으로 가는 사별은 더욱더 두 번 다시 겪고 싶지 않는 아픔이었다. 사람은 기쁨의 희열보다 아픔과 고통을 오래도록 기억 속에 보관한다. 누군가가 과거의 상처를 잊으라는 말들로 위로의 마음을 전하기도 하지만 아픔은 쉽게 사라지지 않으며 아물지도 않는다. 어쩌면 신은 기쁨보다 아픔에 대해 오랫동안 기억하게 설계함으로써 사람들이 생전에 필요한 조심성을 주려고 했던 것 같다. 그래서인지 아픔은 잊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덮어놓고 외면하려 할 뿐이다. 수리공 총각은 그 후 1년을 더 살고 봄이를 남겨놓고 고문강을 건너갔다. 너무도 무리해서 병까지 얻으며 지극정성으로 살리려 애를 썼지만 운명의 신은 조금밖에 자비를 베풀어주지 않았다. 봄이는 쓰러져 일어나지 못했다. 수리공 총각이 봄이를 올싸안고 정당한 눈빛을 준다. 아니, 당신은 저승에 갔잖아요. 어떻게 살아있어요?
범이 물음에 응, 저승에서 TV가 고장나 수리를 부탁해서 그걸 고쳐주러 갔다 오던 길이야. 응? 이승에서 저승으로 TV 수리하러도 가는구나. 난생 처음 듣는 이야기네. 어찌되었던 다시 살아왔으니 그거로 됐어요. 하고 범이는 너무 좋아 그의 품에 안긴다. 이런 날들이 하루도 건너지 않고 어김없이 반복된다. 범이는 꿈과 현실 사이의 애매한 지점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꿈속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다가 눈을 뜨면 하혈의 흔적이 방바닥에 낭자했고 겨우겨우 방을 청소해 놓으려 하다가 맥이 없어 쓰러지고 다음은 꿈속으로 들어갔다. 그가 눈을 뜨고 요이요 가는 자신의 모습과 어김없이 남겨져 있는 하혈의 흔적을 보며 혼자말로 중얼거렸다. 나도 그이에게 가려는 하는가 봐. 저승에 홀로 있으니 외로울 거야. 내가 빨리 가서 위로해줘야지. 어릴 적에는 저승이라고 하면 너무도 무서워 이야기를 꺼내지 못했었다. 그만큼 죽음은 생각도 하기 싫은 공포였고 무서운 상상이었다. 그러나 그때 범이에게 죽음은 그냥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운명이 또 다른 것이었다. 그는 그렇게 운명의 검은 강을 건너갔고 범이는 그 강변에서 그에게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다. 삶 안에서 죽음은 끝이거나 무의미하지만 인간의 마음 안에서는 또 다른 세상으로 건너가는 과정이고 길이었다.